20번 글의 요지 찾는 문제 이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제문 원칙에 따라서 주제문을 찾아볼 건데요. 자, 윗부분에 여러분 힌트 찾으셨을까요? 자, 중간에 바로 for example이라는 예시의 연결어가 나와 있죠. 그러니까 이 직접 문장이 이 글의 주제문입니다. 그런데 중간에 읽어보면요. 바로 not A, but B 구조로 나와 있어요. but은 생략하고 바로 새로운 문장으로 다시 시작했기 때문에 이 전전 문장까지 이 글의 주제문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제문을 읽고 답을 찾아볼게요. 자, 이 첫 번째 문장을 읽어보려고 하니까 it that 구조로 강조 구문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면 당신을 행복하게 만들거나 당신을 불행하게 만드는 것은 당신이 가지고 있는 것이나 당신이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것이 아니라 바로 당신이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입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자, 행복이나 불행은 가지고 있거나 지금 하는 것이 아니고 바로 그것에 대해서 당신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밑으로 가서 우리 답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1번 현대인은 각자의 행복에 집중한다. 행복 이야기는 맞지만 현대인에 대한 이야기는 아니죠. 2번 행복은 자신의 생각에 의해 결정이 된다. 아까 행복은 자신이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따라 다르다라고 나왔기 때문에 정답 2번 체크하도록 할게요. 3번도 한번 보면 물질적인 가치의 추구를 비판해서는 안 된다. 물질적 가치 이야기 나오지 않았습니다. 4번 현실을 있는 그대로 직시해야 발전할 수 있다. 현실 그대로 받아들여라 없었죠. 5번 현재 불행한 시간도 언젠가 지나가기 마련이다. 자, 불행한 시간에 대한 언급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정답 2번 체크해 주시고요. 우리 마지막 줄에 나왔던 컨디션이라는 단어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밑으로 내려서 컨디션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컨디션. 자, 먼저 명사부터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태, 두 번째 만성적인 질환이나 병, 세 번째 환경, 네 번째 조건, 다섯 번째 생활, 여섯 번째 신분, 일곱 번째 상황, 형편이라는 의미가 되고요. 자, 동사도 있습니다. 첫 번째, 길들이다. 두 번째, 영향을 미치다. 마지막 세 번째, 건강을 유지하다. 컨디션을 조절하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컨디션 굉장히 많은 뜻 있으니까 잘 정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